안녕하세요, 나야호입니다. 서울시는 지난 십일월 이십팔일부터 십이월 이일까지 서울도시건축전시관과 서울시청에서 FOSS4G Asia 이공이삼 서울을 개최했습니다. 포스포지는 Free Open Source Software for Geospatial의 약자인데요. 공간정보 분야 공개 소프트웨어 기술을 교류하고 산업 네트워크를 형성하기 위한 행사입니다. 서울시는 작년 팔월 인도와 태국을 제치고 이천이십삼 년 FOSS4G 아시아 대회 개최지로 선정이 되었는데요.
FOSS4G Asia 이천이십삼 서울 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울시 행정일부시장 김의승입니다. 어, 오늘 FOSS4G Asia 이천이십삼 서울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 축적된 정보가 공유가 되고 또 활용이 되는 순간 다양한 주체들의 노력이 함께하면 기술 혁신이 일어납니다. 어, 서울시는 공공데이터 개방을 통해서 민간의 혁신을 돕는 것이 서울시와 같은 공공기관의 책임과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각국에서 방문해 주신 모든 분이 서울에서 어, 좋은 지식과 경험을 나누고 또 새로운 파트너십을 구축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축하하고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여러분을 진심으로 어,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Thank you very much. Uh, comments, uh, I, I forget how to say thank you in Korea, but thank you.
정겨운 얼굴들이 많습니다. 우리 공간정보가 발전하는데 이 오픈소스가 누구든지 쓸 수 있는.
디지털 트윈과 메타버스 시대 공간정보는 가상과 현실 공간을 연결하고 다양한 데이터와 융합되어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유엔 사무국 공간정보실, 일본 국토교통성, OSGeo 등에서 주요 인사가 참여, 지속가능한 아시아 오픈소스 공간정보 생태계 조성을 위한 공동선언을 발표했습니다.
And basically we do three things. We allocate and harmonize radio spectrum.
서울시는 이번 행사를 계기로 공개 소프트웨어 공간정보 생태계 조성을 위한 상호 협력 방안을 마련할 계획인데요. 이번 행사 기간을 아시아 공간정보 주간으로 정하고 공간정보에 관심을 가진 기업, 연구자, 학생 등이 참여하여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And uh, that increased rapidly, and now we're doing, I have data, there would be a match.
저기 관련돼서 미래라는 것들이 합쳐서 내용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게 그런 스마트 도시로서의 기술들이 어떻게 활용될 것이냐 하는 부분이 중요해 필요하고요.
이번 FOSS4G Asia 이공이삼 서울은 공간정보 오픈소스 분야 전문가가 한자리에 모여 인류가 직면한 각종 도시 문제를 해결하고 지속가능한 도시를 만들어 나갈 방안을 고민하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Okay, well, hi, welcome to FOSS four G Asia twenty twenty-three. My name's Jody Garnett. I'm uh, with the Open Source Geospatial Foundation, and I'm chair of the Incubation Committee, and I'm really happy to be here today. But yes, it's wonderful to be here. Thank you so much for uh, well, inviting me to this event, FOSS four G Software a Little Bit Better. Thank you.
FOSS four G 어, 아시아 이공이삼 서울 이 미팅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세계 각지에서 오신 다양한 전문가들께서 우리나라에서 이와 같은 행사를 통해서 다양한 정보도 얻으시고 교류하시고 좋은 대회가 됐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에스아이아이에스고요. 아리랑 위성 영상을 판매하고 있고요. 항공우주연구원에서 어, 관리하는 아리랑 삼 호, 삼 에이 호, 오 호 영상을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 발사 예정인 스페이스 아이티 스테라가이가 단독으로 개발한 한국 어, 민간 위성으로는 최초고요. 그 고해상도 위성 영상을 판매하기 위해서 준비 중입니다. 에스아이에스가 지아이에스 지리정보 분석에 사회에 이바지하고자 이번에 포스포지 아시아 스폰서를 하게 되었고요.
이번 행사를 계기로 서울이 아시아 공개 소프트웨어 중심 도시로서의 위상이 한층 높아졌다는 것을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알찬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